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오늘은 쪽파 무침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쪽파는 깨끗하게 손질해서 씻어 놓았습니다. 이백오십 그램 준비했고요. 파래김이나 곱창김 있으시면 네 장만 준비하세요. 넣고 하면은 반찬으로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물을 넉넉히 붓고 팔팔 끓여주세요. 물이 팔팔 끓고 있으면 천일염 한 숟가락을 넣어줍니다. 천일염 한 숟가락을 넣어주시고 쪽파 대가리 먼저 이렇게 잡고 넣어주세요. 이파리는 금방 숨이 죽습니다. 쪽파 대가리가 익을 때까지 일 분 정도만 잡고 계세요. 그러다가 이파리 부분은 자연스럽게 넣어줍니다. 많이 데칠 필요 없고요. 초록색으로 변하면 불을 꺼주시고 쪽파는 찬물에 열기를 재빨리 식혀주세요. 그래야 초록초록하고 이쁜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쪽파가 열기가 다 식었어요. 그러면 간지런하게 잡아주시고요. 너무 힘차게 눌러서 짜지 마시고 살짝 누르셔서 짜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파리에서 쪽파 진액이 쭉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살짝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 간지런하게 놔주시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듬성듬성 썰어줍니다. 탈탈 털어서 이렇게 뭉치지 않게 준비해 주시고요. 팬을 뜨겁게 달가 주시고요. 두장집 잡고 수저로 이런 식으로 눌러서 바삭하게 구워주세요. 시간을 두면서 바삭바삭하게 구워줍니다. 바로 뒤집지 마시고 조금 간격을 두고 놔두세요. 놔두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파랗게 변하죠. 이게 바삭바삭하게 구워진 거예요. 볶은 참깨입니다. 넉넉하게 부어주시고요. 좀 고소하게 갈아줍니다. 양념간장을 맛있게 먼저 만들어 줄게요. 진간장입니다. 진간장 두 숟가락 들어갔습니다. 자, 미림 한 숟가락만 넣어주시고요. 참치액 한 숟가락만 넣습니다. 어간장을 쓰셔도 되고요. 네, 꽃게 액젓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반 숟가락 정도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도 자 보시면 얇게 한 숟가락입니다. 참기름 두 숟가락 들어갑니다.
잘 섞어 주시고요. 이렇게 두 장씩 잡으시고 짝짝 찢으세요. 아, 가루가 나게 부숴버리면 골고루 섞이지가 않아서 맛이 없어요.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라서 넣으세요. 쭉쭉 찢어서 넣습니다. 김이 여기저기 가루가 튄다고 해서 위생팩에 넣고 막 부스르는데 그렇게 하면은 가루가 돼버리죠. 그래서 묻혀놨을 때 김이 골고루 묻어있지도 않고 집어먹기도 참 이렇게 불편해요. 이렇게 짜게 놓으면 아주 깔끔하면서 김이 그대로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한 입 크기로 잘라놓은 김에 양념간장 만들어 놓은 걸 먼저 두 숟가락 넣어주세요. 김을 먼저 묻혀줍니다. 쪽파를 여기 같이 넣고 무치게 되면 좀 미끄덩거린 맛이 미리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쪽파 알긴산이 좀 빠져나오지 않게 김 먼저 이렇게 양념을 해주시면 김이 촉촉하면서 이렇게 양념이 배어 있죠? 그런 다음에 쪽파를 넣으세요. 탈탈 털면서 뭉치지 않게 넣어주세요. 나머지 양념 다 넣고요. 참깨 갈아 놓은 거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힘을 줘서 주무르지 마시고 살살 털어가면서 이렇게 묻혀줍니다. 좀 밀끄덩거린 진액이 전혀 빠져나오지도 않고 포실포실하게 이렇게 묻혀졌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밑반찬으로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오늘 쪽파 김무침 완성되었습니다. 요즘에 가성비도 좋고 맛있는 봄 쪽파 맛있게 무쳐서 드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